20년 수능 나형 21번 수열 AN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가와 나 조건을 만족할 때, 자, 그리고 A20항은 1이다 라는 힌트를 통해서 시그마 n은 1부터 63까지 결국 A1부터 63까지, 자, 항 넘버가 꽤 길다라는 거 보이죠? 그럼 관계식에 규칙성이 있다라는 뜻일 거고요. 가조건에서 주는 건 A2n이니까 짝수항에 대한 정보를 뭔가 얻어낼 수 있고요. 나는 A2n 플러스 1 홀수항을 뭔가 사용해서 항 넘버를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뜻인데, 자, 가장 먼저 일단 주어진 힌트 A20이 1이니까 가조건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가에 n에 10을 넣어야지 A20을 사용할 수 있죠. A20은 A10 마이너스 1인데 얘가 1이니까 A10항은 얼마다? 2다라는 힌트 하나. 자, 그럼 A10항은 또 짝수항이니까 한 번 더 n에 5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A10은 A5 마이너스 1이 되고요. A10이 2니까 A5는 얼마? 3이 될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A5로 넘어오면서 홀수항으로 넘어왔으니까 나로 넘어가야겠죠. A5를 활용하려면 n에 얼마를 넣어야 되는 거죠? 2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A5는 2배의 A2 플러스 1이 되고요. A5가 3이었으니까 대입해주면 이 A2는 2, 그렇다면 A2, 2항은 1이다 라는 것까지 내려왔고요. 자, 또 다시 한번 짝수항이 나왔으니까 가에 다시 한번 대입할 수 있겠죠. n에 1을 대입해주면 A2는 A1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가 1이니까 A1은 2다 라는 것까지, 자, 첫 항까지 끌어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시그마 처리 n은 1부터 63까지 an이라는 건 꽤 길다 그랬죠? 자, 얘는 이걸 구한다는 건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 플러스 a5 플러스 a6. 자, 끝으로 갈게요. 점점점 a 뭐가 된가요? a 끝항 62 플러스 a63까지 더해야 되는 거 맞죠? 자, 간단했으면 가 나에 계속 넣는데 그렇게 하기엔 조금 복잡한데 우리가 일단 첫 항 정도는 찾아놨거든요. 그럼 좀 빨리 갈 수 있는 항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가와 나식을 연립해서 항을 빨리 갈 수 있는 형태, 가식과 나식을 모두 더해준다면 여기 상수 사라지고 우변은 3an이 되고요. A의 2n 플러스 a2n 플러스 1은 이러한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여기에 A의 2n 플러스 A2n 플러스 1은 자, 연속하는 두 항을 더하면 3an. 자, 여기는 2n이 아니라 an인 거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a2는 자, 예, a2 더하기 a3은 주어진 식. 자, 이쪽을 끌고 와서 대입을 조금 해주면 n에 1을 넣어주면 되겠죠? N에 1 넣으면 a2 더하기 a3이 나오고 그건 뭐가 된다? 3배의 a1이 된다. 이런 형태의 힌트가 나오거든요. 자, n에 2 한번 넣어준다면 a의 4 더하기 a의 5는 3배의 a2가 되는 상황. 하나 더 해볼까요? N이 3이면 a6. 자, 짝수에서 시작해서 연속하는 항, 그리고 이거의 절반 항의 3배가 된다라는 뜻이죠. 플러스 A7은 3배의 A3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써볼게요. A2 더하기 A3은 뭐가 된다고요? A2 더하기 A3, 3배의 A1이 나오고요. 이렇게 둘이 더한 건 3배의 A2. 자, 항의 개수가 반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생기죠. 이렇게 하면 3배의 A3, 앞에 거의 절반 항의 3배가 되고 있는 거 맞죠? 그럼 마지막 거는 자, 짝수항 3배 해주고 앞항의 절반, 그러면 A31항까지 더해지는 현상이 생기고요. 자, 그런데 A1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두고요. 이 뒤쪽에서 자, 여기도 개수가 꽤 많죠. 2항부터 31항까지. 그럼 얘도 연속해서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3으로 한번 묶어내면 A2 플러스 A3 플러스 A5, A6, A7 그리고 점점점 이번에는 어디까지? A의 31, 앞항은 A의 30이 되겠죠? 그럼 또 두 개씩 짝을 지면 항 넘버가 좀 줄어들겠죠? 계산만 주의해주면 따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다시 두 개 더하면 뭐가 된다고요? 여기 써져 있었죠? 3배의 A1 그리고 여기는 3배의 A2 앞항의 절반으로 가주면 됩니다. 그 다음 뒤에는 3배의 A3. 자, 그렇다면 마지막 거 얘는 3배의 A 30항의 절반 15. 자, 항이 많이 줄고 있는 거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앞에 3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 부분 전개할 때 조금 주의할 건 3의 제곱이 앞으로 나오고요. 다시 한번 A1, A2, A3 남아있는 거 A4, A5 그리고 점점점 어디까지? A15까지. 그럼 앞항은 A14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남겨놓은 건 A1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으니까 따로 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자, 이쪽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3의 제곱 A1, 그리고 뒤쪽에서는 3의 제곱 또 해야겠죠. 같은 과정을 3, 4, 5, 점점점 A의 14 플러스 A15항까지 가고요. 자, 다시 한번 또 해주면 이렇게 하면 3배의 A1, 3배의 A, 그래서 앞항으로 전진할 때까지 쭉 해줘야겠죠. 자, 얘는 마지막 3배의 A7. 자, 많이 줄어들었죠. 그런 상태에서 자, 얘들은 따로 더해줘야 되고요. 다시 한번 이거 가로 전개해주면 3의 세제곱 A1은 따로 꺼내고요. 자, 얘네들 3으로 공통인수 한번 묶어주면 세제곱이 되고요. A2 더하기 A3 더하기 점점점 A7, 그럼 앞항은 A6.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해주면 3배의 A1, 자, 하나 3배의 A2, 그리고 또 뭐가 된다? 여기 마지막 이제 항이 3개만 남았어요. 3배의 A3 항이 되고요. 자, 얘도 다시 한번 전개해주면, 자, 얘네들 남아 있었고요. 다시 한번 전개해주면 3의 4제곱 A1 플러스 3의 4제곱 A2 플러스 A3 이제 끝났죠. 얘는 뭐가 된다? 3배의 A1. 그래서 첫 항에 관한 식으로 모두 마무리됐어요. 그럼 마지막 건 뭐가 된다고요? 3의 5제곱 A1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자, 그럼 이건 지워주고요. 3배, 자, 3의 5제곱 이렇게까지, 자, 박스 처리된 거 모두 더해준다면 우리가 이 값 1항부터 63항까지 합을 구해낼 수 있고요. 자, A1 앞으로 끌어내주면 1 플러스 3 플러스, 자, 등비 수열이 또 나오고 있죠. 세제곱 플러스 3의 4제곱 플러스 3의 5제곱이 되고요. A1은 뭐 2라는 거 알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비 수열의 합공식 들어가 줘야 될 거고요. 2 곱하기, 자, 공비가 3이고요. 3-1분의 첫 항은 1이고 항수 주의하세요. 3의 0제곱부터 스타트 했으니까 첫 항 1 빼고 항수는 6개, 3의 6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2니까 약분 되고요. 3의 6제곱 마이너스 1, 3의 6제곱이 3의 4제곱 81에 얼마 9를 한번 곱해주면 되니까 729에서 1을 빼주니까 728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죠.